게임을 개발하던 기업이 3D 그래픽 기술을 기반으로 의료 IT 융합에 성공했습니다. 앞으로 의료기술의 정확성을 높이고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보도에 이창수 기자입니다.
게임 개발을 전문으로 세워진 국내 IT 기업입니다. 그런데 이 업체는 게임 엔진, 즉 3D 그래픽 기술을 기반으로 의료용 소프트웨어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임플란트 시술 시 정밀도를 높이기 위한 그래픽 시뮬레이션이 IT와 의료의 융합으로 탄생한 겁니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임플란트 시술을 하루만에도 끝낼 수 있고 부작용이나 의료사고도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로로 산업통상자원부가 주최하는 IT융합기업인상을 수상했습니다.
예, 의료 분야하고 그다음에 IT 기술을 갖다가 합쳐서 거기다 3D 프린터 이렇게 세 가지를 합쳐서 의료 소프트를 만들었습니다. 기본적인 제가 가지고 있던 3D 기술을 가지고 이런 새로운 융합을 시도해서 보다 좋은 의료 시술을 할 수 있도록.
지난 9일 10번째를 맞는 IT융합기업인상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IT와 다른 산업의 융합을 성공적으로 발전시킨 기업에게 주는 상입니다. 정부는 산업에서 IT 비중이 높아짐에 따라 융합 인력 양성에 대한 지원도 약속했습니다.
Embedded 소프트웨어 같은 소프트웨어 산업이 대단히 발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인력들을 어떻게 확충해내고 또 그런 인력들이 일할 수 있는 그런 거대한 프로젝트를 개발하기 위해서 지금 저희들이 곧 준비를 하고 곧 아마 그런 전략을 발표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날 공장 스마트 제조 시스템을 구축시킨 기업과 IT 의료 서비스 시스템화에 성공한 업체 역시 함께 수상의 영예를 나눴습니다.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